네네, 그 일산, 거기 주소, 아우, 제가 지금 바깥이라서 주소를 안 갖고 와서 동익, 거기 동익 아파트거든요.
동익 아파트면은 저기 고양시 대화동 쪽에 있는 거긴 것 같은데.
네네네네. 네.
맞죠, 맞죠?
네네.
네네. 몇 평짜리 얼마나 보유하고 계셨죠?
네, 삼, 삼십 평대인데요. 지금 사 년 조금 넘었어요.
네네네. 근데 요걸 어떻게 하고 싶으십니까?
어, 그게요. 그래서 오르지도 않고요.
네네네.
뭐, 저기, 지하철역도 먼 것 같고, 그래가지고요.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요.
아, 알겠습니다. 네, 전문가님께 여쭤볼게요. 전문가님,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어, 네, 반갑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지금 뭐 상승이 크게 없어서 걱정이신 거죠?
네네네네.
혹시 만약 매도를 하신다면 뭐 다른 데로 갈아타실 생각은 있으신 겁니까, 그럼?
네. 아직은 뭐, 제가 그런 형편이 못 되고요. 지금 이제 성수동에 또 저기 원룸 조그만 거 하고 오피스텔이 하나 있어가지고요.
네. 네. 자, 일단 그럼 결론 먼저 드릴게요, 시청자님.
네네.
만약 그 일산에서 벗어나서 지역의 급수가 더 높은 곳으로 이동하는 게 아니시라면 어, 그냥 가만히 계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네.
왜냐면 제가 좀 설명을 드리면 어, 일단 지금 일산이라는 지역 있죠, 일산.
네. 네. 네네. 네네네네.
일산이라는 지역이 그동안의 상승폭이 뭐 서울에 비하면 굉장히 뭐 작은 거였잖아요.
네네.
근데 일산은 지금 이미 바닥은 좀 지나고 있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 좀 약세였던 지역이 어, 이 바닥을 지나고 있을 때 나오는 특징들이 잘 들어보십시오.
네. 네.
첫 번째가 전세 매물 있죠.
네.
전세 매물.
네네.
전세 매물이 많이 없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가 이 전세와 매매의 갭 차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전세의 매매의 갭 차이가 계속 줄어들어요. 근데 지금 일산이 딱 그런 형태란 말입니다, 지금.
네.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바닥은 좀 지나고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지금 아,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일산 자체가 일기 신도시잖아요.
네.
근데 우리 일기 신도시 중에 대표적인 신도시가 어디 있죠?
네네네.
일기 신도시 중에?
일산인가요?
일산과 뭐 분당 있잖아요, 분당.
네네.
그죠? 근데 분당이 가장 그 상승이 많았잖아요, 분당이.
네. 아, 방송이 많이 된다가요? 아,
그렇죠. 분당이 상승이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분당이 많이 상승한 이유가 아무래도 강남과의 접근성도 있고, 그리고 옆에 판교 아시죠?
네. 네네네네.
판교라는 일자리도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었던 거거든요.
네.
근데 일산은 아무래도 이 자족, 그러니까 일자리의 동력이 약했던 건 사실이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근데 뭐 이제, 이제부터는 일산도 얘기가 좀 달라지거든요.
그러니까 일산이 어, 어떤 일자리나 개발 호재가 들어와서 갑자기 막 분당을 뛰어넘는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지금 가격 그대로 머무르고 있는다는, 뭐, 머무르고 있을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그 아래쪽으로 보면 이제 테크노밸리라고 아시죠?
네. 네네.
일산 테크노밸리도 이제 뭐 삼만 뜨면 끝나는 단계까지 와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옆에 보면 이제 방송과 관련해서 어 일자리도 또 들어오게 되고요.
네. 네.
그런데 이런 일자리들이 들어올 때 일하는 곳과 주거하는 곳은 분명히 갈라져 있거든요.
네네. 네. 근데 거기서 킨텍스가, 킨텍스 역이 멀어요?
멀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조금 짧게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릴게요.
네.
이런 일하는 사람들이 들어오게 되면 그 주엽역이나 대화역 쪽으로 많이 빠져나갈 거예요.
네. 네네.
그러니까 여기가 주거하기가 가장 좋거든요.
네.
그리고 킨텍스역 쪽에 이제 지티엑스도 들어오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저점을 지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보유하시는 게 맞고, 이런 호재를 조금 더 보고 매도하셔도 상관없기 때문에 일단 다른 곳으로 이동하실 생각이 없다면 지금 현재는 보유하시는 게 맞다.
네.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시청자님.
네.